네, 디지털 디자인, 반응형 웹 디자인, 웹 퍼블리셔 양성 과정. 저희가 이제 많이 갔죠? 반을 넘어섰고요. 15주차를 들어섰습니다. 15주차. 네, 이번 주는 9월 달이 끝나는군요. 오늘 내일 하면 9월이 엔딩. 10월이 네, 나타납니다. 10월 1일, 2일, 3일 날이 개천절이니까 금요일 날부터 쉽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쭉 계속 쉬시는 겁니다. 윗반에 저 아는 선생님이 이런 자랑을 하시더군요. 다음 주 금요일 날 나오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나오죠. 그랬더니 저희 반은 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이 과정 들어오기 전에 그날을 쉬는 날로 뺐대요. <laughs> 저희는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절차가 복잡해서 원장님이 웬만하면 그냥 <laughs> 나오시죠. 네, 그러기 때문에 쉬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날짜를 다 뒤로 밀어야 되고 다 도장 받아야 되고 뭐 절차가 복잡해요. 네. 중간에 뭐 날짜를 이렇게 쉬는 날로 바꾸려면. 그래서 그날은 알아서들 안 나오시는 건 아니겠죠, 설마? 아, 생각해봐. 이렇게 오래 쫙 쉬고 쫙 쉬고 하루 나오고 싶지 않겠어? 그지? 어, 다 끄떡했어, 여기? 어, 다 끄떡거리, 오, 오, 다 그런 느낌. 좋아. 그래서 그날 오시면, 아주 그 유익한 걸 해보는 거지. 재미나고 유익한. <laughs> 하고 났더니 어렵고. 근데 좀 어려운 거는, 아, 그러니까 뭐 쉬운 거를 하죠. 물론 쉬운 거 하고 쉬운 거보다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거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 수준이 올라가는 게 이제 저희 훈련이잖아요. 네, 그래서 훈련에서 이제 잘 접수가 안 되는 것도 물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계속 반복해서 또는 이렇게 훈련이란 건 그런 거잖아요. 계속 안 된 걸 되게 하라. 그러면 또 했던 거 또 하고 비슷한 거 또 하고 뭐 이러면서 자꾸 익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런 것 중에 또 저랑 했던 거를 자기 포트폴리오에 넣어보는 거. 그게 최고예요. 네, 저희는 그 실기, 실습을 하는 게 위주기 때문에 NCS가 그런 거거든요. 제가 요즘 NCS 교육을 받으니까 NCS 얘기가 자꾸 나오네. 예, 국가 직무 능력 표준. 그래서 할 수 있는가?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이것을 할 수 있는가? 할 수 있다. 우리 이제 그런 걸로 쭉 하는 거고, 그다음 여러분들 결과물은 결국 그 포트폴리오에 여러분들이 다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종 작품은. 그래서 거기다가 열심히 넣고 계시죠. 네. 그리고 그 좀 해봤던 거, 또 어떤 기술, 이런 내용 같은 것들은 기존 계획이 없더라도 넣어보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 네. 왜냐면 자기 거를 만들 때 사실 진짜 자기 게 되거든요, 소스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4일입니다로 빠지는 스마트 문화 앱 UI 설계 분석이 있어요. 스마트 문화 앱이요. 그래서 제가 스마트 문화 앱 요거 내용은 좀 간단하게 바로 언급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가 요게 언제야? 다 요번 주지. 다 다음 주. 다 다음 주 13일 화요일이구나. 다 다음 주 화요일 날 평가가 있는데 우리가 그림 좀 미리 그리자고 그랬죠? 그 그림이 뭔지 알아야지. 그래서 그림이 뭔지 그런 내용은 제가 미리 이번 주에 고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 주도 1차 상세 코딩, 도깨비 BJ 상세 코딩도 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HTML5 CSS jQuery까지 이어가 보도록 합니다. 상세 일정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상세 일정. 이번 주는 15주차 월화수목 4일, 4 days고요. 네, 자바스크립트는 객체 연습, 다국어, 함수 연습, DOM 객체 및 method 이런 부분이 있고 더 좀 그 뭐지, 심화되는 과정들은 내용들은 더 있어요. 그래서 뒤에 갈 때 심화된 내용들은 제가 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JS 실험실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네, 실험실에서 우리가 자바스크립트 가지고 해볼 수 있는 실험들을 하는데요. 글자 등장이라든가 자바스크립트, 스크롤 액션, 스크롤 할 때 쑥쑥쑥쑥 나오는 거, 뭐 이런 거, 스크롤 액션, 글자 등장, 뭐 one이 있고 또 two가 있어요. 그 다음에 중간 스크롤 가로 이동, 중간 스크롤 쭉 내려가다가 옆으로 쫙 스크롤 할 때 옆으로 이동하는 거 있거든요. 네, 그거 하는 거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자동 스크롤, 자동 스크롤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애예요. 휠 하면 한 칸씩 딱, 딱 올라가는 거, 딱 올라가는 거, 그거 스크롤을 죽여놓고 하는 거예요. 휠 죽여놓고 내가 자바스크립트한테 일 시키는 거예요. 휠 내려가고 있어? 어, 이렇게 해. 휠 올라가고 있어? 어, 이렇게 해. 스크롤 휠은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막아 놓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실험실에서, 네, 실험실이 가끔 폭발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네. 아, 제가 이 화학 그런 쪽 전공이 원래 그런 쪽이거든요. 아, 말했잖아요. 네. 실험하다 달걀 썩은 내 나고 막, 어, 못 해 먹겠어. <laughs> 그래서, 네, 근데 이런 실험은 좋아요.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깔끔합니다. 소스 에러가 날 수는 있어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디버깅 기법에 대해서 조금 더 예, 내용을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버깅 기법.
자, jQuery method는 계속 선택자 method 연습 계속 이어가고요. 여기 상세 내용이 있지만 뭐 자세히 쓰진 않았습니다. 다음 shadowing 프로젝트 상세 코딩 구현을 지금 하는 중입니다. 도깨비 PJ. 트레이닝 PJ는 쇼핑몰 배너 뭐 가로형을 일단 했고요. 그 다음에 무한이동 아직 남아 있고요. 세로형, 가로, fade형. 오늘 fade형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 우리가 또 리뷰 시간을 진하게 갖다 보니까 fade형 못했습니다. 자동 배너 호출 기능도 있고요. 여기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기본 기능은 JS로 구현하고 최종 jQuery로 넘겨서 구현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브 사이트 업데이트는 여러분들 이제 했던 거 다 했어요. 이런 거 올리는 게 아카이브 사이트이기 때문에 아카이브 사이트 업데이트 합니다. 지난주에 못한 요거 grid 3는 했지. 예, grid 3는 했고 요거 2D solar, 3D solar 두 가지가 있거든요. 2D solar, 3D solar. 지난주에 2D solar도 손을 못댔어요. 예, 2D solar. 오늘 2D solar 하지 뭐. 그래서 1차 프로젝트 리뷰 작업 시간 중 개인 코드 리뷰합니다. 그래서 오늘 월요일입니다. 29일. JS 실험실 뭐 한다고 하더니 바로 처음부터 등장합니다. 글자 등장. 심플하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트레이닝 PJ, 쇼핑몰 PJ fade형 합니다. 그 후에 바로 이어서 jQuery. 아재, 네, 아침부터 jQuery 해봅니다. 12시 전에 들어가야 되겠죠? 네, 목표를 가지고 해야지. 그 다음에 shadowing 프로젝트 도깨비 PJ 최신 동영상 파트 swiper 적용. 오늘 뭐 중요한 거 되게 많이 하는데? 네, 꼭 어느 동영상 꼭 봐달라고 내가 톡을 오늘 못 보신 분들이 계셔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media query 적용도 이제 한 땀이라도 한 땀 한 땀, 한 발짝씩 한 발짝씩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media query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요. 하나라도 글자를 작게 줄여볼까? 이 사이즈에서 짠 이렇게 한번 짠 바꾸는 거. 이렇게 된 거 두 칸 온 거 한 칸으로 바꿔볼까? 짠 이렇게 뭐 이렇게만 하셔도 한 발자국 내디디시는 거예요. 네. 아주 훌륭하게 내디딜 수 있습니다. 그리고 CSS는 2D solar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오늘 스마트하게 아주 네, 절도 있게 끊어서 다 소화해보죠. 이렇게 다 소화하자고 말을 하면 그대로 되더라고. 다 소화해보자. 뚜뚜. 아이고, 이렇게 많이 긁는 거야. 오늘 일정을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오늘 일정 띄워보겠습니다.
루루루루루. 오늘의 일정. 오늘의 일정 이거고요. 제가 잠깐만, 교과서를 여기다 올려놨나? 교과서 한꺼번에 다 올려놨을 걸 아마. NCS 교과서에 그 다음에 스마트 문화 앱 설계 디자인. 교과서는 현재 땡기시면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5번 교과에 저희가 지금 들어갈 차례거든요. 5번 교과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여기 교과는 지금 전부 다 제가 올려놨어요. 여기 교과 여기 NCS 교과서 900번 NCS 교과 안에 NCS 교과서가 01번에 순서대로 폴더로 묶여서 들어가 있습니다. 과목별로. 예, 과목별로 요게 이제 능력 단위가 되는 거죠. 네. 능력 단위가 이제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문화 앱 설계 및 설계는요. 남은 게 이제 세 개고요. 다른 것도 지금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 완료까지. 네. 네, 나머지는 뭐 아직 이쪽은 업데이트 안 돼 있고요. 당연히 시험 보는 날 업데이트 되죠, 제가. <clears throat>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NCS 교과에서 네, 스마트 문화 앱 설계 쪽이 지금 업데이트는 돼 있거든요. 네. 그 내용을 좀 간단하게 좀 볼게요. 그냥 뭐 이렇게 순서에다 일부러 안 적었어요. 그냥 간단하게 보려고요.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 NCS 교과 내용만 좀 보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어디냐? 저희가 노션에 제가 지금 정리를 해 놓은 상태고요. 스마트 문화 앱 설계 및 디자인. 스마트 문화 앱 설계 및 디자인. 이건 사실은요. 뭐 문화 앱이 스마트하면 얼마나 스마트한 거야. 이 제목이 좀 이해가 잘 안 되죠. 스마트폰. 아주 스마트한 폰이죠. <laughs> 사람이 스마트하네. 나 스마트하다는 칭찬 한번 들어봤어요. 그 새벽반 그 원어민 교사 수업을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남아공 분인가? 근데 남아공 분인데 백인이셨어요. 근데 나한테 "Oh, Tom, you are smart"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하다고 내가? 그러면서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더니 첫 달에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얘기를 듣고 나한테 잘했다고 영문 요만한 영어 원서를 받았어요. 선물로. 그래서 기분 완전 좋잖아. 그래서 두 달째 듣고 세 달째 듣고 해서 그걸 6개월을 들었어요. 대단하잖아요?
6개월 동안. 근데 3개월 차에 슬럼프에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3개월 동안 멍하니 다녔어요, 그냥. 왜 실력이 안 늘죠? 라고 원어민한테 물어봤더니 아, 늘고 있대요. 아니, 내가 안 는다니까? 그랬더니 <laughs> 늘고 있대요. <laughs> 그래서 책만 더 원서 책, 소설책만 더 두꺼운 거 받았어요, 점점. 반이 올라갈수록 두꺼운 거 주더라고요. 네, 아직도 안 읽은 소설책 집에 있어요. <laughs> 지킬 박사와 하이드 이런 것도 받고. 아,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스마트하다라는 게 뭐죠? 봐야지, 내용을. 스마트 문화 앱 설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내용은 이 스마트폰을 내가 일부러 걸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스마트하다 뭐 하면 이제 정보가 굉장히 유효 적절하게 예, UI UX를 구성을 해서 사용자들에게 전달되는 그런 거 갖다가 스마트 문화에, 문화라는 건 뭐예요? 우리 문화에 관련된 여러 여러 가지 그 정보들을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하면 스마트 문화 앱이라는 건 그런 걸 얘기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UX 설계라는 건 뭐예요? UI 설계가 아니라 UX 설계라고 하면 뭐예요? 이미 그 UI를 접해서 사용해 본 거야. 그래서 그 경험치가 반영되는 게 UX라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중요한 일반적인 얘기긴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정보 설계 구성. AI가 아니라 IA라고 하거든요. Information Architecture. 네, 아키텍처가 그 설계를 얘기하잖아요. 네, architect가 설계자지. Architect, architecture 하면은 설계도, 설계. 그래서 정보 설계라고 하거든요. 정보 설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정보 설계를 하고 계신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지. 그래서 정보 설계는 사용자가 앱을 쉽게 탐색하고 원하는 정보를 찾을 수 있도록 UI 구조와, 그러니까 쉽게 탐색하고 원하는 정보를 찾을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자기 사이트에 그 검색 요거 만드세요? 내가 다 일일이 확인 안 해봤네. 요거 돋보기, 돋보기. 돋보기 모양 옆에 있잖아요. 그 누르면은 화면 이렇게 이렇게 커지는 거 아니죠? <laughs> 누가 커지게 하겠어. 검색이잖아. 검색이 뭐예요? 이 컨텐츠가 많은데 그 중에 이 사람이 원하는 거 어디서 찾지? 아, 검색해볼까? 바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검색해서 사이트 내에 검색을 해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런 것도 굉장히 쉽게 원하는 정보를 찾을 수 있도록 하는 UI 구조도 구조지만 네, 그런 기능도 제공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 검색 없으면 돋보기 하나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는 거야? 네, 돋보기? <laughs> 돋보기? 요 얘기가 나와서 돋보기 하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그래서 구성 요소는 세 가지. 사용자, 컨텐츠, 맥락.
사용자가 사용성, 검색성, 봐, 검색이라는 얘기 나오잖아. 검색성 향상, 그다음에 컨텐츠 구조와 분류 설계, 그다음에 맥락. 우리가 비즈니스 목표와 제약 조건을 반영한다고 이렇게 어려운 말이 좀 써 있는데 맥락은 뭐냐면 우리가 얘기하는 거랑 개념은 비슷해요. 뭐 쟤는 맥락이 없냐? 그리고 야, 좀 맥락 있게 얘기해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흐름을 타고 거기에 관련돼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얘기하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잘 이해가 되죠. 네, 맥락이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이 맥락이란 건 그런 거예요. 사이트에 뜬금없이 UI가 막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으면 안 된다. 예, 비즈니스 목표, 뭐 하는 사이트예요? 이런 거죠. 그리고 제약 조건 반영. 여기는 요렇게 돼야 돼. 여기는 이렇게 돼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는 제목만 나오고 글자는 두 줄만 딱 나오고 글자가 영어로 나와야 돼. 뭐 이런 것들 제약 조건이 있을 수 있죠. 네, 그런 것들이 비즈니스 목표와 제약 조건이라고 하는 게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사이트 요구사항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른 얘기로 하면 맥락은 사이트 요구사항이다. 중요한 얘기는 이겁니다. Labeling 시스템. 콘텐츠 이름 붙이는 거. 네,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여기는 뭐 하는 데야? 그 영역 영역에 우리가 지금 제목 붙였잖아요. 제가 그 모든 영역 만들 때마다 H2 태그 써서 제목 내가 쓰라고 그랬죠. 그 이유가 labeling 시스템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조건 그 제목을 실제 디자인에 출력하지 않더라도 태그상 H2에 제목이 들어가 있어야 한다라고 내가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구조를 잘 짠 것이다. 왜? Labeling 시스템이 돼 있는 거예요. 컨텐츠에 다 이름을 붙인 거예요. 큰 제목을 그 파트별 큰 제목을 일단 붙인 거죠. 그리고 조직화 시스템, 유사한 정보를 그룹화. 그러니까 그룹핑 내가 하라고 그런 게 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NCS 내용을 실제로 지금 다 하시는 거예요. NCS 이거 네, 책에 있는 거 그냥. 그리고 내비게이션 시스템, 정보 간 이동 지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상단 메뉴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상단 메뉴 왜 이렇게 신경 쓰냐? 제가 뭐 얼굴로 치면 눈화장이다. 그럼 눈화장에 뭐 1시간 화장하면 여기에 30분을 막 투자를 하잖아요. 뭐 그런 거랑 똑같아요. 내비게이션 그렇게 중요하다. 기업에서도 내비게이션 시스템 굉장히 신경 많이 씁니다. 내비게이션, 웹 안에 원하는 정보를 찾도록 도와주는 메뉴 탐색 구조. Labeling은 버튼, 메뉴 이름 붙여서 사용자에게 명확하게. 버튼 메뉴만 그런 게 아니라 그 그룹, 그 뭐지, 그 영역에도 이름을 붙이는 걸 labeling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OS 플랫폼 특성 파악해라. iOS, 안드로이드냐 이런 거는 지금 내가 여러분들이 모바일 쪽을 얘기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나머지 이제 비슷합니다. 이제 할 얘기는 다 했어요. Wireframing 설계도 작성하는 거 우리가 쭉 해봤죠. 스토리보드 말씀드렸죠. 페이지, 페이지, 페이지 넘어갈 때 무슨 내용, 무슨 내용, 무슨 내용이 그 다음에 나오고 거기랑 연결돼 있고 이런 것들. 그래서 앱이라는 거는 지금 모바일 쪽을 그래서 타겟팅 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workflow라는 거는 이제 use case를 만들어서 다이어그램을 그려라. 요거는 좀 다른 얘기예요. 네. 스케치를 해서 뭐 따로 따로 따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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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하실 때 지금 그림을 저기다가만 내가 그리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Figma. 예. Figma에 그 이렇게 모바일 폼 하나 만드시고 하나하나 다 이렇게 그리시면 물론 좋은데 시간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으면 그냥 이미지를 툭 넣고 거기서 변화될 것만 따로 만들고 필요한 것만 딱 따로 만들어 가지고 모바일형을 이번 주, 다음 주 구성하셔서 언제까지 낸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번 주, 그죠? 다음 주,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 14일이니까 화요일이잖아. 요때까지 모바일형 Figma를 그 그림을 그리시고요. 예, 그거를 Figma 있는 화면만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제출하시는 걸로 할 겁니다. 네. 근데 뭐 다 그것만 부분적으로 뽑으면 또 좀 그럴 수도 있잖아. 아, 그럼 이제 체크할 수 있나 우리? 뽑을 때? 어쨌든 그 내는 거는 제가 또 가이드를 따로 상세히 드릴게요. 모바일 그림 그리고 계시죠? 아직 안 그렸어요? 그리셔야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이게 바로 스마트 문화앱. 그래서 내비게이션 설계를 해라, labeling 정의를 해라. 똑같은 얘기 계속 나와요. OS별 UI 패턴 파악해라. iOS, 안드로이드 벌써 이 얘기 나오는 건 바로 모바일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 위치할 거야? 어떻게 구조를 할 거야? 뭐 이런 거. 그리고 OS 기반 내비게이션 설계. 접근성, 편의성, 효율성을 줘야 된다. 접근성, 편의성, 효율성. 다 다른 말인데 비슷하게 느껴지는 건 우리가 이 말이 너무 많이 쓰이는 말이라서 그래요. 네. 사용자 경험 최우선. 이게 이제 첫 번째 설계를 이렇게 해라 라는 내용이 이런 내용들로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미 이런 것들을 구성을 쭉 해보셨기 때문에 위에서 조금 내가 좀 자세히 언급한 거 외에는 labeling이란 말, 이제 기존에 했던 작업에 대한 정의하는 말들을 제가 좀 여러분에게 더 전달했습니다. 네. 내일은 요 다른 내용 하나 더 언급할게요. UI 디자인, 설계했으니까 디자인이거든요. 예, 설계는 지난주에 요 내용이 지나간 내용인데 요런 내용들이 우리 NCS에서 지금 다뤄주고 있다. 그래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 할 수 있다라는 게 이거예요. 우리가 이 교과서를 자세히 안 보니까 잠깐 볼게요, 그냥. 스마트 문화앱 설계. 아이고. 음.
모듈. 이거잖아. 학습 모듈 목표. 지금 스마트 문화 UX 설계란 뭐냐? 지금 우리 과목은 뭘 하려고 하는 거냐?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정보 구조를 설계하고 workflow를 제작하고, workflow 제작한다는 거는 이 페이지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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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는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내비게이션을 설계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 이런 것들을 해서 지금 방금 말씀드린 UI 정보 구조 설계, workflow 제작하기, 내비게이션 설계하기라는 구체적인 그 모듈이 있는 거예요. 그 모듈이란 거는 그 능력 단위 요소예요. 이런 것들이요. 뭐뭐 하기. 예, 능력 단위 요소고 할 수 있다예요. 여기는 학습 목표. 네. UI 전략 수립된 UI UX 전략을 바탕으로 스마트 문화 앱의 UI 디자인 개발에 필요한 정보 구조를 설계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그걸 배치해서 그림을 그리시고 코딩을 하시면 설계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뭐 학자처럼 그거를 뭐 이렇게 뭐 체계화해서 우리가 논문을 쓰는 건 아니지만 우리는 실무죠. 네, 실무적인 것이라니까 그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5분만 있다가 우리 바로 뭐 들어간다고? 글자 등장 JS 실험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부터 가져가 주세요. 지금 JS 학습의 실험실에 글자 등장 요거 JS 파일은 아직 없고요. CSS가 이거랑 연결된 CSS가 하나 있거든요. show letter 요거랑 요거 요 파일을 가져가 주시면 되겠어요. 좀 올려놨거든요. 네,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번 indexing 하겠습니다. 제가요. 둥둥둥. GitHub JS 학습 JS 실험실의 글자 등장이라는 HTML 하고 이거랑 실험실에 CSS 파일이 하나 생겼거든요. 네. 요게 이 파일 두 개 가져가요. 네, 요걸로 준비하시고 일정 체크 그리고 NCS 체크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